네, 오늘은 엑셀로 만든 slope chart를 보여드리겠습니다. Slope chart는 어떤 거냐면 어떤 것들이 이제 시간에 따라서 바뀌는 거죠. 1등이었던 것이 3등이 되고 2등이었던 것이 1등이 되고 바뀌잖아요. 그거를 1기, 2기에 따라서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그래프인 거예요. 그래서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중요도가 1등이었다가 또는 예산이 1등이었다가 저기 떨어진 거죠. 한 8등 되나 7등 되나 이렇게 바뀐 거고, 여기 있던 스포츠나 politics나 national security 같은 경우는 상향된 거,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 또는 두 나라가 있는데 두 나라에서 우선순위가 어떻게 다른가 뭐 이런 것들을 본다든지, 이렇게 해서 1과 2를 비교해서 보는 건데 보통 순위를 많이 해요. 이것이 엑셀에서는 그리기가 되게 힘들죠. 근데 제가 이전에 이걸 만들어 둔 게 있어서요. 그래서 그거를 일반화시켜서 다른 사람도 쓸 수 있게끔 만들려고 오늘 아침에 뭐 이것저것 하고 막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만들 수 있는데 다른 사람도 쉽게 만들 수 있도록 만드는 게 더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했더니 결국은 실패했어요. 아, 만들긴 나는 만들 수 있겠는데 다른 사람 만들기 아주 힘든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일단 이렇게 템플릿을 이렇게 드리려고요. 이건 이제 만든 건데 여기다가 있는 글자 바꾸고 요 7에서 1로, 5에서 2로, 11에서 3으로 하게 되면 이게 테크놀로지가 7에서 1이었죠. 아, 테크놀로지 있지, 여기 있지. 아, 14에서 8로. 이게 여기 1이고 여기 14예요. 14에서 8로 떨어진 거예요. 이렇게. 순서가 바뀌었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기가 내셔널 시큐리티가 1이거든요. 내셔널 시큐리티가 1. 1이었다가 5로 떨어진, 5로 간 거죠. 이렇게. 여기다가 숫자와 이 글자를 넣으면 자동으로 이건 바뀌게 돼 있어요. 요 엑셀 파일 드릴 거고요. 이게 더 많아지면 어떻게 될 거냐. 그럴 때는 이제 제가 직접 해야겠죠. 원래는 이제 그렇게 만들어 드리려고 내가 많이 노력을 했으나 아직은 아이디어가 없어요. 이게 이제 아이디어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요 칸에다가 본인들의 글자와 숫자를 바꿔 놓는 걸로 해서 여기까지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복잡한 거는 할 수 있느냐? 물론 엑셀도 할 수 있어요. 그때는 이제 코딩 할 수는 없고 직접 해야 되는 건데 R에다가 할 수 있는 거 있어요. R은 제 책 그 뭐죠? R 데이터 시각화 2권에 들어있어요. R 데이터 시각화가 뭐냐면 R 데이터 시각 책을 제가 3권인가 4권을 만들었잖아요. 보면 요거 이 2권째 R 데이터랑 놀자 응용 심화편에 보시면 그거에 보시면 그 파트 5번에 보면 시간과 관련된 차트가 있고요. 시간 관련된 차트에 보면 slope chart가 1, 2가 있어요. 보면 이거는 이제 등수로도 되고 뭐 순위로도 되는데 어쨌든 순위가 되면 이게 겹치는 수가 있거든요. 등수가 되면 겹치는 일은 없겠죠. 이렇게 되는 slope chart 1, 2가 있는데 이제 두 개의 단계인 경우는 이걸 쓰고 여러 단계인 경우는 이걸 쓰고 이렇게 뭐 각각 알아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만드는 것들은 R로 만드는 건 R로 만드는 것대로 장점이 있지만 엑셀로 만들 수 있으면 여러 가지 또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엑셀도 만들고 R도 만들고 하는데 그래서 요 파일을 공유해 드릴 테니까 본인들이 필요하시면 만들어 쓰시면 되겠습니다.
더 복잡한 거, 예를 들면 이게 1단계, 2단계가 아닌데 그 아래에서 보듯이 여러 단계인 경우에 또는 이게 지금 이제 몇 개냐, 한 12개 정도 되겠는데 그 더 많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 그건 어쩔 수 없이 제가 직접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할 수 없이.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